자, 알에스쓰리고요. 지금 카본 에디션은 없고 카본 에디션 같은 경우에 팔천만 원이 넘기 때문에 뭐 카본 에디션도 좋지만 어차피 꾸미실 거면은 이 기본형 하셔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. 기본형 같은 경우에 이렇게 그릴도 카본이 아니고 보시면 이렇게 다이아몬드 그릴로 좀 변경이 됐고요. 차는 좀 작지만 굉장히 좀 오펜더가 돼 있기 때문에 좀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휠도 좀 무광 블랙이고, 예, 캘리퍼도 이제 육 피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. 사이드 미러는 카본입니다. 실내도 보시면 좀 빨간색으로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굉장히 좀 스포티한 느낌도 부각이 됐고요. 그리고 뒷모습도 굉장히 또 볼륨감도 있고 이 중간에 있는 반사등 요게 또 굉장히 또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. 레터링도 블랙이고 스포일러도 적용이 되어 있고 특히 이 가변 배기가 굉장히 좀 매력적인 것 같아요. 알에스쓰리도 출고 바로 되니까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릴게요. 리스만 된다. 워낙 인기가 많은 게 차이기 때문에 있을 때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